많이 기다리셨어요. 어, 사실 이분의 노래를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은 있더라고요. 근데 한 번만 들어보신 분들은 없어요. 들으면 들을수록 빠지죠. 트롯 프린스 양지원 씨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됐습니까? 다시 함성! 바로 가면 저기가 고향집인데 머나키니 답답할까 늘 인사도 못했네. 성공해서 성공해서 돌아오마 같이 울었던 이날 밤 울었니 소리 죽여 울었네. 나도 따라 울었네. 가고 팔았네 고향집. 저고개를 넘어가면 언니가 계시는 듯 머나키니 답답할까 안부 인사도 못했네. 세상 따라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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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마냥 그 자리 정한 숫자로 놓고 기도하고 계시던 가고 팔았네 고향집.
성공해서 돌아오마 다짐을 했던 그날 밤 울었니. 소리 죽여 울었네. 나도 따라 울었네. 가고 파란 내 고향집 보고 파란 언니 소리 질러. 다시 박수.
네, 안녕하세요, 지원 씨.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언니들 저 미워하지 마세요. 예, 시나리오에 인터뷰하라고 적혀 있어서 올라왔어요.
고맙습니다.
예, <laughs> 지원 씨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오늘 오셨는데 앞에 계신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롯 프린스 양지원입니다. 오늘 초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원 씨가 오늘 방금 부르셨던 곡 제목이?
고향집이라는 곡입니다. 네. 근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사랑해주고 계시고, 어, 오늘 또 여기 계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따라 불러주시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야.
네.
아, 너무 좋아요, 곡이. 근데 사실 지원 씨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한 이 년 전인가? 기억한다고 그래요. 기억이 안 나도 무조건 기억해야 돼요.
네, 무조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교통 라디오를 진행할 때 직접 오셨었거든요. 기억해요, 빨리.
네, 기억이 납니다.
네, 그죠?
예.
기억했어요.
<laughs>
그때 오셔가지고 정말 말씀도 잘해주시고 그때 라이브를 직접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한 네 곡인가 다 곡을 해주셨는데 그때 제가 와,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꼭 다시 한 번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뵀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좋고, 일단은 오늘 어, 다른 행사와는 다르게 정말 그 차시락의 밤이라고 해서, 아, 처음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이렇게 했는데 차에 대기를 하면서 아, 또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제가 경청을 해서 듣다 보니까 아, 배워가는 게 가장 많고, 네, 차와 시와, 예, 그리고 음악이 함께하는 밤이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오늘 제가 노래 가져온 게 몇 곡 안 되는데 차시락의 밤이니까 여기 한번 뼈, 뼈를 묻어봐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네네. 응. 엄마, 어떡해. 엄마 어쩌겠노, 진짜.
<laughs>
이게 양지원이에요.
네.
옷도 특별히 반짝이를 입고 왔어요. 예.
그렇죠. 오늘 무대 조명이 준비가 안 됐을 줄 알고, 예, 자체적으로 좀 발광을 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조금 무대를, 예.
<laughs> 네. 아. 자체 조명이 됐어요. 음, 선정 잘했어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어, 직접 저도 이렇게 사심으로 이렇게 옆에 와서 인터뷰를 하니까 너무 좋고 찍을 때 예쁘게 좀 올려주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번에 또 전해주실 곡은 어떤 곡인지 한번
어, 제가 이번 노래를 어, 부르기 전에 어, 오늘 또 이 행사를 위해서 네, 대활 스님 혹시 계신가요?
네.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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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죠?
저기 계세요. 우리 스님.
네, 한번 일어나 보시겠습니까, 스님?
저기 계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지원 씨도 패키지 싸게. 어, 싼 건 아니에요. 죄송해요.
예, 예, 예.
예.
네, 내년에는 곱하기 두 배로 많은 분들을 데려오도록 <laughs> 네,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번 무대는 어떤 무대로?
예. 자, 이번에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신 그런 곡 중에 한 곡인데요.
네.
미스터 트롯, 네, 예선전 곡입니다. 미쓰고 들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 됩니다. 미쓰고 미쓰고 나는 너를 사랑했었다. 짧은 순간 내 가슴에 머물다 큰 그 흔적 너무 크더라. 시처럼 사랑하고 신처럼 스쳐간 너 계곡처럼 깊이 매일 그리움만 남긴 너 미쓰고 미쓰고 나는 나는 사랑의 피해로. 이번에는 여기 계신 분들 함께 외치는 겁니다. 미쓰고 준비되셨죠? 고맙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미쓰고 나는 너를 잊지 못했다. 짧은 순간 내 가슴에 머물다 큰 그 흔적 너무 깊더라. 신처럼 사랑하고 신처럼 가버린 너, 계곡처럼 깊이 패인 그리움만 남긴 너, 미쓰고 미쓰고 나는 나는 사랑의 피해로. 감사합니다. 갈까요? 노래 더, 해, 더 할까요? 근데 박수 소리가 이 정도 나오면은
여기서 떠나지 말고 계속 제동 부리죠.
아, 재롱을 부를까요? 아니, 누, 누님 이리 와보세요. 네, 저랑 인터뷰를 좀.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
아, 저는요 북구 쪽에서 다, 에, 울산 북구에서 보러 있어서 제국밥 먹고 왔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노래 계속 부를 건데 누님은 여기서 저 그 백댄스 해주셔야 돼요. 앞에서 아시겠죠? <laughs> 자, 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제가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 신곡 제목이 베베 꼬였네. 뭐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베베 꼬였네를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볼 건데 일단은 어, 저희 팬클럽 분들이 오늘 많이 와, 와 계시기 때문에 선창을 먼저 할 테니까 네, 여러분들 또 지시면 안 됩니다. 자, 먼저 해보겠습니다. 제이피엘 준비되셨습니까? 자, 갑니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울주 괜찮습니까? 하실 수 있습니까? 자, 갑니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좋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숙제가 있는데 사랑한다 해놓고 하면 해놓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사랑한다 해놓고. 박자 앞에 누가 틀렸어요? 자, 다시. 사랑한다 해놓고.
아, 여기도 틀리네. 미치겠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면 되고요. 양지원이가 지금부터 신나게 춤을 출 거니까 여러분들도 일어나셔서 함께 즐겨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소리 질러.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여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아, 집에 가야 되겠다. 앵콜이십니까? 앵콜이십니까? 아, 가면 안 돼요? 어차피 제가 그 주지스님과 계약돼 있는 노래는 다음 곡이 마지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유, 감사합니다, 누님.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뛰어볼 건데 지금 혹시 추우신 분들 계세요? 아, 이쪽은 굉장히 더워 보이시는데 상대적으로 이 오른편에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점잖으신 분들이 어, 앉아 계신데 이분들도 같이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메들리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 띄워드릴게요.
Three, two, one. Music.
One, two, 다 같이 댄스! 저 춤 좀 추고요. 고맙습니다. 세월아 나는 이렇지 돌아오지 않느냐 나를 속이. 고맙습니다. 사랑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소리 질러. 여러분 다 같이 춤출 준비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함성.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다시 불타던 세대 그 점을 새기면서 고맙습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맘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다시 뛰어. 척척척척척척척 손머리 위로 다같이 박수를 짝짝짝짝짝짝짝짝 한 번 더 시작. 짝짝짝짝짝짝짝 거칠리 괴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내는 나그네야 해가 저무느냐. 오른쪽 시작. 달빛의 길을 보고 꿈의 어디는 꿈의 어디는 울줄 찾아가거라. 뛰어. 척척척척척척척 다시 한번 함성. 거칠리 괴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내는 나그네야 해가 저무느냐. 오른쪽 시작. 달빛의 길을 보고 꿈의 어디는 꿈의 어디는 항구 찾아가거라. 울줄 찾아가거라. 뛰어.
저, 저, 저. 전방에 함성을 크게. 다시 앵콜, 앵콜, 앵콜. 메들리 한 번 더 갑니다. 고맙습니다.
Three, two, one. Music.
고맙습니다. 아까 전보다 더 신나게 뛰실 준비 되셨습니까? 갑니다. One, two, 다시 뛰어. 사랑이 병이라면 무슨 약이 있나요? 더 크게. 그것은 하나 오직 당신을 그저 믿어야 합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세, 세, 세월이 흘러가면 잊혀진다 하지만 그것은 내 마음을 달리려고 하는 말. 아, 오늘 밤도 오늘 밤도 눈물 짓는 들고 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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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번 더. 댄스 타임 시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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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시 한 번 더. 뛰어. 신나게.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미운 사내 갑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출발합니다. 둘, 하나, 둘, 시작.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돌아오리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했나. 활짝 핀 꽃처럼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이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마지막으로 뛰어 척척척척척척척. 자, 마지막입니다. 손머리 위로 다시 박수. 척척척척척척척 한 번 더 시작. 짝짝짝짝짝짝짝 거칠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들레는 나그네야 해가 저느냐. 오른쪽 시작. 달빛의 길을 보러 꿈의 어디든 꿈의 어디든 한번 찾아가거라. 뛰어! 저저저저저저저저 이 절로 갈까요? 거칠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들레는 나그네야 해가 저느냐. 왼쪽 시작. 달빛의 길을 보러 꿈의 어디든 꿈의 어디든 한번 찾아가거라. 울죠 찾아가거라. 뛰어! 척척척척척척척 마지막입니다. 절망의 함성을 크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드세요. 고맙습니다.
네, 양지원 씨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지원 씨 이렇게 또 춤도 잘 추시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했던 이 차시락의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지원 씨 잘 가시라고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릴까요? <laughs> 고맙습니다.